안녕하세요. 오늘은 송유진 선수님과 함께 같이 스트레칭을 배우고 이제 빨리 달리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먼저 송유진 선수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시청 소속 육상선수 송유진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스트레칭을 먼저 배울 건데 총 몇 가지를 배울 예정인가요?
앉아서 하는 동작 3가지, 움직이면서 하는 동작 3가지를 총 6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바닥에 다리를 펴고 앉아주시고 이렇게 한쪽을 밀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밀고 당기고를 교차하면서 발목이랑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돼요.
네. 네. 선수님이 가장 먼저 하는 스트레칭 중에 이게 하나인가요?
네, 이게 제일 먼저 운동장에 나오면 하는 스트레칭. 다음 스트레칭은 앞에 무릎, 뒷무릎을 바닥에 대주시고 90도, 90도를 만들어주시고 오른쪽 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고 몸이랑 무릎을 뒤로 보내신다 생각하고 네. 쭉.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엄지발가락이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데까지만 가시면 돼요.
끝까지 가겠는데요, 이거?
아니, 떨어지시는데?
아, 네.
<laughs> 엄지발가락.
어디까지 가능하세요? 최대.
전 이까지? <laughs> 아니에요, 지금 붙어있어요.
떨어지는데요, 이거? 떨어지는데요?
<laughs> 붙어있어요. 네, 하고 네, 반대 다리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왼쪽 발?
아킬레스랑 햄스트링이 스트레칭이 되는 동작이에요.
이것 때문에 조금.
마지막 동작은 일자로 어깨 넓이만큼 서주시고 양쪽 손목을 양쪽 발목에 갖다 주세요.
네.
네, 하고 스쿼트처럼 앉았다가 네, 폈다가 할 때 지금 또 엄지발가락이 안 떨어지는 게 중요해요.
아, 미리 말씀해 주시면 잘 알았는데.
네. <laughs>
저도 좀 벌써 좀 힘든 것 같은데?
네. <laughs> 스트레칭만으로 진짜 운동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요. 이제 우기님과 함께 서서 하는 스트레칭을 배워볼 시간을 가질게요.
네.
서서 할 첫 번째 동작은 앞꿈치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갈 수 있는 만큼 후 내뱉으면서 네.
네. 네.
하고 반대발 후, 후 최대한 상체를 많이 내리신다 생각하세요.
네. 오, 이거 시원한데요?
맞죠?
네, 오.
이것도 햄스트링 스트레칭 중에 하나예요.
우와.
하고 이제 햄스트링 스트레칭 많이 했으니까 이제 앞 근육을 스트레칭 할 건데 손목으로 발목을 잡아주시고 반대손 해서 쭉.
네. 네. 쭉. 몸에 진짜 열이 확 오르네요.
그죠?
네, 확실히 좋은데?
뛰기 전에 꼭 스트레칭 하고 뛰는 게 네, 부상 방지도 좋고.
그쵸? 무조건.
그 다음 동작은 이제 골반을 스트레칭 할 건데 오른쪽 무릎에다가 왼쪽 발목을 90도를 만든 다음에 꾹 앉아주세요.
네. 네. 네.
닭싸움 동작을 생각하면은 외우기 쉬워요. 네.
오케이. 이제 스트레칭 딱 이렇게 3개, 6개를 총 하시고 바로 시합에.
여기까지. 네. 네.
그러면은
빨리 달리는 법을.
한번.
이게 달리기라고 생각하면 거의 다리로 달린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진짜 팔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팔이요.
팔이랑 다리랑 같이 가야 빠른 동작을 만들 수 있어요. 팔이 빨리 하면 저절로 다리도 빨라져요.
아, 그래요?
네. 이게 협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빡빡빡.
이렇게.
그러면 팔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한번 뛰어보세요.
네. 좀 빠르죠? <laughs> 좀 빠르죠? <laughs> 좀 빠르죠?
카메라 못 잡았어. 카메라가 못 잡아.
<laughs> 그럼 제가 팔을 좀 빠르게 해볼게요.
네, 팔을 빨리 친다 생각하시고 한번 다시 뛰어보세요.
네.
팔꿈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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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좀 빨랐나요? <laughs> 아까보다 느리다고요?
아, 열심히 안 뛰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혹시 호흡은 숨을 쉬고 뛰나요?
초반 스타트해서 숙여서 나올 때까지는 숨을 참는 편이고, 상체를 들어서 중간 질주 할 때 거의 무릎을 들고 내릴 때 이렇게 이렇게 뛰는 편이긴 해요, 저는.
제 그 러닝 자세 한 번만 보정.
네.
한번.
스타팅 먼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스타트할 때 발을 너무 넓게 빼지 마시고, 네, 지금 엄청 이렇게 앉아, 네, 이렇게 뒤로 앉아주세요.
아, 네.
네. 그러고 앞을 약간 밑에 앞에, 네, 네, 고개를 살짝 숙인 다음에 팔꿈치 쫙 펴셔야 돼.
네.
네. 차렷 하면은 엉덩이를 이렇게, 네. 너무 바짝 들면 안 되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로 해서 빵!
왼발 오른발이죠? 오른발 먼저겠죠?
네. 오른발을, 오른발.
이러면, 이렇게 뛰어요.
초반 기선제압이 중요한 거예요.
입으로 뛰는 스타일이시구나.
아니죠.
<laughs>
그러면 저희 둘이서 달리기 한번 시합을 한번.
네. 네. <laughs> 달리기 한번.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저희 바로 옆에서 시작할까요?
네, 바로 옆에서 흰 선을 시작점으로 두고
어디부터까지 뛰어요?
제가 있는 초록선까지 준비, 땅!
<laughs> 오, 완전 박빙인데요?
그래요?
네.
좀 빠르죠, 저희?
좀 빠른데?
그죠?
네.
좀 빠르죠?
생각보다 빠른데요?
<laughs> 좀 빠르죠? <laughs>
그러면 저희 세 명이서 달려보는 시간.
왜 힘드신 것 같은데?
세 명이서 한번 달려볼까요?
네.
선생님, 이번에 전국체전 있다고 들었는데.
네. 네. 올해 마지막 시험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laughs> 파이팅!
<laughs>
<laughs> 준비, 고! 이렇게 육상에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BOWLOW가 첫 런칭하는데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육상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안동시청도 많이 응원하고 사랑해주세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